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먼저 오늘 일찌감치 또 승리를 거두고 나온 송지훈 선수부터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시즌 삼 승 일 패로 출발이 굉장히 좋은데요. 소감이 어떤가요?
어, <laughs> 삼 승 일 패까지 잘할 줄 몰랐는데 그래도 시작이 좋아서 좀 좋은 것 같고, 근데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속기이기도 하고 또 쉬는 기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서 계속 좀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바둑 보니까 시종일관 힘으로 밀어붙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원래도 이렇게 힘을 좀 주무기로 하는 바둑인지요?
네, 엄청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바둑을 뒀던 것 같고요. 또 근데 속기여서 조금 더 치열하게 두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어, 속기라는 이야기를 지금 수차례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도 송지훈 선수가 이 십 초에 굉장히 강하다라는 평가가 많은 것 같아요. 스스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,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어, 많은 연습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
어.
아, 이번 리그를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군요. 어, 제가 보면서 <laughs> 이제 송지훈 선수 별명을 힘지훈이라고 붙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<laughs> 이야기했는데, 네, 뭐 송펀치 뭐.
네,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잖아요. 힘지훈도 있고 송펀치도 있었는데 좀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어떤 게 좀 마음에 드시는지 궁금한데요.
어, 오늘 상대했던 상대팀 이제 사원님들 중에 펀치 별명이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 저도 송펀치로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강승민 선수도 지금 바둑이 바둑 방금 끝나가지고 조금 피곤할 텐데 오늘 굉장히 어려운 바둑을 집념의 승리로 이끌어냈는데 어떤가요?
네.
뭐, 뭐가 뭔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네, 좀 얼떨떨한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아직 뭐 대국이 끝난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았는데요. 강승민 선수 그럼 언제쯤 좀 승리를 확신했을까요?
어, 마지막에 거의 다 두고 뭔가 이겼, 확신은 못 가졌는데 좀 이겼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네.
아, 마지막까지 확실하게 이제 계산이 된 건 아니고 느낌으로 이겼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건가요?
네네.
아.
네, 저희가 오늘 목진석 해설위원과 제가 당이페이 선수는 과연 언제 출전을 하는 걸까 이 여부에 대해서 좀 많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송지훈 선수 웃고 계시네요. 어떻게 당이페이 선수 언제쯤 올까요? 혹시 와 있나요?
<laughs> 어, 어떻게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긴 한데 어, 저희 팀은 아직까지는 당이페이 선수가 오지 않더라도 또 우지명, 박진영 선수가 저희끼리 연습했을 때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뭐 아직까지 그렇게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.
아. 와. <laughs> 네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또 두 선수 인터뷰가 처음이니까요. 이번 시즌 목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강승민 선수부터 해주실까요?
어, 일단 시즌 초라서 아직 어, 좀 제 자, 저는 좀 자, 적응을 좀 못한 것 같은데요. 좀 앞으로는 조금 더 좀 좋은 바둑을 둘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송지훈 선수도요?
어, 계속 말하지만 너무 속기라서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. 어, 일단 지금 팀이 되게 분위기가 좋은 것 같은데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팀원들끼리 으쌰으쌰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네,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이번 시즌도 응원하겠습니다. 인터뷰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